2025년 자격증 시험 일정이 발표가 되면서 희소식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2025년도부터는 기사산업기사 등급 필기시험 전 종목에 있어서 시험 시간이 줄어듭니다 라는 소리를 들어보셨을까요? 그쵸? 그런데 어제 11월 20일에 발표가 된 문서를 한번 열어보니까 2025년도 기사산업기사 등급의 필기시험 전 종목에 시험시간 일괄 조정 없음이라고 명시가 되어져 있더라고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기술자격 기사 산업기사 필기시험 시간 조정 안내입니다. 국가고시 등 타 시험 운영 사례 및 종목별 CBT 시행 데이터 검토와 출제 기준 정비 등을 통해 시험시간 조정 기반을 마련해서 시험시간 조정이 가능한 종목부터 중장기적으로 단계별로 순차 적용할 예정이오니 시험 응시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2025년 기사산업기사 등급의 필기시험 전 종목 시험시간 일괄 조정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지금처럼 열심히 합격을 위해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